어, 창업을 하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은 창업 자체가 목적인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창업을 하고 나서 스타트업이나 벤처가 되게 자유로운 문화나 이렇게 내가 그냥 대기업에서 다니 그런 것들이 너무 싫어서 출근 시간도 자유롭고 뭐 하고 싶은 거는 하면 되고 뭐 하루 일하고 뭐 며칠씩 쉬어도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한 막연한 환상들이 있어서 그냥 창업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는데 어, 그런 게 아니라 정말로 자기가 좋아하는 일 그리고 잘할 수 있는 일, 그 일을 그냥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창업의 과정이 나, 나타난다고 생각이 들어요.
음.
그러니까 무리해서 처음부터 지금 시대가 지금 창업이 붐이니 지금 꼭 해야 돼 이런 생각보다는 지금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더 집중을 많이 하시는 게 예, 언젠간 창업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 대한민국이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대한민국에 어, 되게 서글프게도 언젠가는 창업을 한 번씩 해야 되는 운명인 것 같아요.
음.
예, 나이 백 세까지 산다라면 마지막에 치킨집을 차릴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예, 평생 직장이란 개념 자체가 없어져 버렸잖아요.
네.
그래서 언젠간 한 번은 창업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예, 자기가 하고 있는 분야에서 정말로 전문성과 최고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자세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어, 좋아하는 거 정도는 취미로도 할 수 있지만 사실은 성과를 내는 건, 사업이라는 거는 성과를 내야 되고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만으로는 힘든 것 같고요.
음. 네.
근데 잘하는 것은 충분히 좋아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음.
네, 내가 잘하면 사람들이 잘한다 잘한다 해주면 더 자, 좋아지잖아요. 그래서 잘하는 일을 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오케이.
내가 저 나이 때는 저런 생각을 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. 근데 그 어떤 게 정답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친구들의 열정 하나와 열정과 그다음에 가능성은 어디서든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들기 때문에 해보는 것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분명한 건 그 친구들이 잘못했을 때 거기에 대한 책임도 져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건 분명하게 얘기해 주고 싶어요. 네.